사울이 오기 전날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알게 하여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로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아보았노라 하셨더니 사무엘이 사울을 볼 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 역사에 아주 큰 전환점이 되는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에 보이는 인간 왕을 요구했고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의 요구를 들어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간 왕을 원했던 것이 하나님의 마음에는 합당치 않은 것이었음에도 하나님은 그들의 요구를 수용해 주신 것이죠. 그러나 이스라엘을 다스릴 왕을 세우시는 과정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과 의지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치할 왕을 세우는 일이라면 특별한 방법과 절차를 거쳐야 할 것 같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평범한 하루, 작은 일상에서 아주 조용하게 한편으로는 참으로 은밀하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왕을 차분히 그러나 아주 정확하게 준비해가고 계셨습니다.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으로 고민할 때 하나님은 우리보다 한 걸음 앞서서 그 문제의 끝을 바라보고 계신 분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오늘 말씀이 이러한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사울이 오기 전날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알게 하여 이르시되 라고 기록합니다. 사울이 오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미 사무엘에게 뭔가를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말씀인가 하면 이어지는 십육 절 말씀입니다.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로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가 찾아올 것인지, 언제 찾아올 것인지, 어디로 찾아올 것인지, 그리고 그에게 어떤 일을 행할 것인지 하나도 빠짐없이 너무나도 명확하게 사무엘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것을 알려줍니다. 사울이 나귀를 찾아 나선 것도, 그리고 나귀를 찾다가 길을 잃은 것도 결국 그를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울이 잃어버린 나귀를 찾다가 길을 잃고 방황하던 그 시간에 하나님은 이미 그 길 끝에서 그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사울이 길을 헤매고 있는 동안 하나님은 사울보다 한 걸음 앞서 사무엘을 찾아가셨고 그에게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계획을 알려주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보다 한 걸음 앞서 계신 분입니다. 우리도 때때로 인생의 길에서 잃어버린 나귀를 찾기 위해 방황하는 사울처럼 무엇인가를 찾느라 분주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건강을 찾기 위해, 어떤 사람은 부를 찾기 위해, 어떤 사람은 인간관계를 찾기 위해, 또 어떤 사람은 잃어버린 평안을 찾아 헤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길을 잃고 헤매는 것처럼 문제 속에서 갈팡질팡하고 있는 그 시간에 우리의 문제를 이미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는 문제를 해결할 길을 예비하시고 우리를 그 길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울은 나귀도 찾지 못했을 뿐더러 어디로 가야 할지 방향까지 잃어버렸습니다. 그런 사울에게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셔서 너희의 문제를 해결해 주겠다라고 하신 것은 물론 아니지만 하나님은 하나님만의 방법으로 또 다른 길을 예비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을 외면하는 분이 아닙니다. 내가 느끼지 못하고 내가 원하는 방식이 아니고 내가 원하는 때가 아닐 수는 있어도 하나님이 방황하는 우리를 내버려 두지는 않으십니다. 십육 절 말씀에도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았노라. 왕을 달라고 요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것은 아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셨습니다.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의 기준에는 항상 부족하고 연약한 것이 사실입니다. 이제 걸음마를 시작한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언제나 서툰 것이 사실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부족하고 서툰 우리를 책망하거나 비난하지 않으시고 우리보다 한 걸음 앞서가시며 우리의 모든 필요를 예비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고 계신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